안녕하세요. 장롱을 나온 카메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cut 페이지에서 멀티캠 하는 거 sync bin 활용해서 멀티캠 편집을 했는데요. 그러면 예전에 edit 페이지에서는 어떻게 했느냐 질문이 있으셔가지고 프로젝트 만들고요. Edit 페이지에서 한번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영상 똑같이 지난 시간과 똑같이 카드 하는 영상이에요. 이 두 클립을 싱크를 맞춰야 되는데 그냥 타임라인 하나를 일단 만듭니다. 타임라인을 하나, 클립 하나를 타임라인으로 가지고 오면 이제 타임라인 1번이 만들어졌죠. 그 다음에 두 번째 footage 이렇게 올립니다. 이제 보시면은 오디오 트랙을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박수를 치는 소리가 나죠. 밑에 오디오 트랙 1번을 뮤트를 하고 이제 2번을 들을게요. 네, 2번에 보면은 이쯤에서 박수 소리가 나요. 이렇게 나죠. 마킹을 합니다. 정확하게 마킹을 하기 위해서는 타임라인을 확대해서 보셔야 돼요. 가급적이면 이 대목이죠. 이렇게 소리가 났죠? 자, 여기다가 해당 오디오 트랙을 선택을 하고 여기 위에 보시면 마커 있죠? 키보드에서 M 누르면 돼요. 이렇게 들어갔죠? 자, 그 다음 줄이고 이제 오디오 트랙을 뮤트 하고요. 오디오 트랙 2번을 뮤트 누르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되죠. 그리고 오디오 1번은 솔로라든가 M 이런 거 아예 안 뜨게 하셔야 돼요. 솔로로 하셔도 되고 이렇게 보세요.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들어가죠. 여기 박수 소리 나는데 타임라인을 확대해서 보셔서 이 정도가 맞겠네요. 네, 주의하셔야 될 게 오디오 1번 트랙을 선택하신 다음에 위에 Markers 마커를 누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아래 오디오 2번과 1번 이렇게 좀 어긋나 있죠, 살짝. 그럼 아래에 있는 이거를 전체 화면으로 보면 비디오 2번이 비디오 1번보다 녹화가 늦게 시작되었잖아요. 그래서 비디오 2번을 움직여서 맞춥니다. 이렇게 쭉 마우스 가면 이렇게 딱 맞아져요. 네, 맞았죠? 자, 이렇게 보면 마커가 딱 일렬로 같이 맞춰 섰죠. 이렇게 오디오 트랙 2번의 뮤트를 끄고 이렇게 되면 오디오 1번, 2번 트랙이 동시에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네, 이렇게 딱 맞죠? 이게 조금 어긋나면 소리가 이렇게 일치해서 들리지가 않거든요. 이 정도로 해서 timeline 1번에 싱크가 맞춰진 생겼어요. 이렇게. 자, 그러면 클립 두 개 가지고 multicam을 해야 되는데 timeline에 이렇게 하나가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 방법들이 있겠지만 저의 경우에는 edit 페이지에서 multicam을 할 때 timeline을 복제를 했습니다. Edit 들어가시면 Duplicate Timeline이 있어요. Timeline을 duplicate 합니다. 그럼 요거랑 똑같은 timeline 1번, timeline 1번 카피가 이렇게 나왔죠. 요 두 개를 가지고 이제 multicam을 만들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것이 여기서 내가 현재 보고 있는 게 timeline 1번이거든요. 요걸 좀 식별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바꿀게요. Timeline view 옵션을 Stack Timelines로 바꾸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위에 timeline 1번이 보이죠. Media pool에 있는 timeline copy 더블 클릭하면 지금 timeline에 두 개가 들어간 거예요. Layer가 timeline 1번, timeline 1번 카피가 있죠. 여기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싱크가 일단 맞춰진 상태에서 두 개의 클립을 timeline 1번에서는 비디오 1번만 활성을 시키고 비디오 2번 트랙 가리기 하고 오디오 트랙 2번 mute를 해요. 그러면 timeline 1번은 네, 비디오 1번만 보이는 거예요. 그럼 timeline copy에서는 반대로 하죠. 비디오 1번을 가리고 오디오 1번을 mute를 합니다. 그러면 이거는 네, 비디오 2번만 보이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하게 돼요. 그래서 이 media pool에 있는 timeline 1번과 timeline copy 두 개를 동시에 선택을 하셔서 오른쪽 마우스 한 다음에 Create New Multicam Clip 이라고 하면 됩니다. Using Selected Clips. 원래 timeline을 선택했는데 뭐 상관없어요. 자, 선택을 하게 되면 이렇게 물어봐요. Multicam timeline을 만들 텐데 multicam clip name을 뭘로 할 거냐. 그래서 그냥 타로 카드니까요. 타로 multicam이라고 이름을 지을게요. 그런 다음에 create 합니다. 그렇게 되면 Original Clips라는 폴더가 자동으로 생기고 타로 multicam이라는 게 생겼어요. 타로 multicam timeline이 생겼죠. 자, 그러면 timeline에 있는 timeline 1번과 timeline 1 카피를 다 지우고요. 타로 multicam이라는 이 timeline을 드래그해서 가지고 옵니다. 그럼 타임라인 3번이 새로 생겼죠. 그리고 소스 모니터가 이쪽이고 이게 타임라인에 있는 모니터를 보여주는 거죠. 이 왼쪽에 있는 소스 모니터의 밑에 이걸 하셔가지고 multicam으로 옵션을 바꿉니다. 그리고 소스 모니터에 제가 이렇게 마우스 커서를 가져가면 면도칼이 블레이드가 활성화가 돼요. 자동으로. 이게 뭐냐? Cut 페이지에서의 multicam 편집하고 edit 페이지에서의 multicam 편집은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cut 페이지에서는 overwrite를 해서 베이스가 되는 비디오 트랙이 하나가 깔리고 그 위에 비디오 2번 트랙에 조금 조금씩 클립이 얹어지는 방식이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타로 multicam이라는 타임라인을 타임라인 3번 안에다 넣었잖아요. 그래서 비디오 트랙이 지금 보시면 하나예요. 타임라인 3번은. 그런데 제가 이제 자동으로 편집을 시작할 텐데 소스 모니터에는 앵글 1, 앵글 2라고 이렇게 옵션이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요 블레이드 모양, 마우스 커서가 화살표가 아니라 블레이드예요. 자, 면도칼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내가 현재 지금 앵글 2번을 눌렀죠? 그래서 지금 오른쪽에 타임라인을 보여주는 뷰어에 앵글 2번이 딱 지금 보이고 있어요. 자, 이거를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편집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타임라인 3번을 보시면, 타임라인을 보시면 이렇게 조각이 났어요. 소스 모니터에서 내가 앵글 1번, 앵글 2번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클릭을 선택을 하잖아요. 그러면 앵글 1번, 앵글 2번을 이렇게 내가 선택할 때마다 거기에 맞춰서 편집이 돼요. 타임라인을 볼게요. 이건 앵글 2번이죠. 렌더링을 하겠습니다. Deliver에 가서 컷 페이지에서 하는 multicam과 edit 페이지에서 하는 multicam은 좀 이런 차이가 있어요. Edit 페이지에서 하는 multicam 편집이 오히려 더 편할 수도 있겠죠. 앵글 1과 앵글 2를 내가 눈으로 보면서 이렇게 그냥 마우스로 터치하면, 클릭하면 그냥 거기에 맞춰서 잘려지니까. 그런데 조금은 정교하고, 물론 정교한 multicam 편집이 돼요. Edit 페이지에서도. 자, 완성이 됐네요. 렌더가. 자, 바탕화면에서 확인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edit 페이지에서 하는 멀티캠 편집을 보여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장롱을 나온 카메라였습니다.